이곳은 부동산 맛집 노철오 TV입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태릉역에 나왔습니다. 태릉역 인근에서 물건지까지 한번 걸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시간을 한번 재볼 건데요. 주변에 바로 천변, 여기 북부간선도로가 있으면서 천변이 있습니다. 천변이. 우측으로는 공원이 있습니다. 이렇게 공원이 있어서 어르신들이 이렇게 나와 계시고 <clears throat> 주변에 근생들이 잘 조성돼 있습니다. 원래 화랑대역에서 가면은 한 6, 7분 정도, 그리고 태릉역에서 가면은 한 7, 8분 정도 그렇게 거리가 걸린다고 하네요. 네, 여기를 건너가겠습니다. 신호등을 건너서 다리 건너시면 돼요. 아, 여기서 보면 좀 되겠네요. 자, 여기 이렇게 지천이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운동하기도 좋으시고 자전거 타기도 좋으시고요. 참고하시면 될 것 같아요. 첫 번째 말고 두 번째 블록인 것 같아요. 이 첫 번째 골목인 것 같은데요. 네, 건물이 되게 예쁘게 지어져서 지나가다가 이제 보일 거거든요. 어린이집도 옆에 있습니다. 네. 그래서 좀 찾아보겠습니다. 네, 드디어 이제 물건지를 찾아온 것 같아요. 제 걸음으로 한 7, 8분 정도 걸렸습니다. 밑에 이렇게 예쁜 카페가 있고요. 보이시나요? 상대적으로 외관은 이렇습니다. 주차 공간 4대 확보되어 있고, 위를 좀 보여드리면, 네, 아래에 이렇게 되어 있는 물건입니다. 자, 주차 공간 4대 있고, 네, 아, 바로 앞에 이렇게 이편한 세상 아파트 단지가 있구나. 그 다음에 여기 바로 근생들 있고, 그 다음에 저 위에 주상복합, 묵동하면 GS 주상복합이 있어요. 그리고 이쪽에는 잘 조성된 아파트 단지가 있고, 이 아파트 단지가 어딘지는 별도로 제가 찍어 드릴게요. 그러니까 자막을 올려 드리겠습니다. 1층에 카페가 있고, 그리고 전체가 조금 모던한 분위기로 잘 조성돼 있고, 그래서 이 매물이 전체적으로 또 세도 다 잘 맞춰져 있는 그런 건물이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이제 구체적으로는 내부에 들어가서 복층 공간이 제일 궁금해요. 나머지 대부분은 원룸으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외에 물건들이 복층으로 되어 있거든요. 그러니까 다락방까지 해서 3층형 복층이에요. 그 내용들을 한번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오늘은 노철오TV에서 중랑구 묵동에 상가주택을 촬영 나왔습니다. 이곳은 태릉 입구역 7호선과 그 다음에 그 7호선과 6호선이 더블 역세권인 태릉 역세권, 태릉 입구역에서 도보로 7분에서 10분 거리에 위치하는 역세권 물건이고요. 그 다음에 북부간선도로 바로 밑으로 그 중랑천의 지천이 흐르는 그런 입지에 있고, 그 앞에 바로 공원이 형성되어 있는 특징을 보이고 있습니다. 주변에 태릉고, 그 다음에 원묵초, 원묵중학교 바로 가까이 있어요. 도보 5분 거리 내에 초중고가 다 밀집되어 있는 그런 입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 외에 봉화산 둘레길과 그 다음에 중랑 장미공원이 가까이 있어서 우수한 자연 환경을 자랑하고 있는 입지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임대보증금은 14억 7,900만 원, 그 다음에 월세는 현재 137만 원, 관리비 45만 원 정도의 수익을 올리고 있고, 현재로서는 수익률적인 면이 그렇게 높지는 않지만 2% 정도 수준인데, 현재 여기 전세가가 상당히 저렴하게 맞춰져 있기 때문에 향후에 어떤 수익이 더 높일 수 있는 가능성이 충분히 있는 그런 물건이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물건의 대지는 51평, 그 다음에 건축 면적은 30평, 그리고 연면적은 85.38제곱미터입니다. 2019년 12월에 준공했기 때문에 거의 신축에 가까운 물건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요. 주차는 총 4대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제가 오늘 원룸은 못 보여드리지만 복층형 투룸을 보여드릴 거예요. 그 물건이 굉장히 재미있고 되게 젊은 분들이 굉장히 선호할 수 있는 구조를 갖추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을 지금부터 확인시켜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랑 함께 물건 보러 고고 가실까요? 자, 오늘은 되게 밖에서 물건 보여드렸는데 내부를 좀 보여드릴게요. 전체가 복층 공간인데 3층으로 이루어진 구조입니다. 여기 현관부터 이렇게 좀 보여드리고요. 현관 들어오시면 이렇게 신발 수납 공간이 있고, 바로 들어오자마자 화장실이 이렇게 있습니다. 화장실 공간은 1, 2인 가구 쓰기에 적절한 공간으로 보여지고요. 그 다음에 바로 옆에 침실이 있어요. 침실은 미닫이문으로 되어 있는 구조고요. 그리고 위에는 천장형 에어컨이 이렇게 되어 있고, 두 면이 창이 있어서 집은 상당히 환하고 밝습니다. 두 면이 천장으로 되어 있고 옷방으로 쓰시고 있는 모습입니다. 그러니까 이 공간은 메인 침실이 되는 구조죠. 자, 그러면 복층, 그 다음에 바로 앞에 이렇게 간단하게 이렇게 쓸 수 있는 화장실이 있지만 이 손 씻고 세수하는 공간은 이렇게 별도로 되어 있는 것 확인할 수가 있겠습니다. 복층 공간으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네, 복층 공간 올라왔고요. 복층에는 이렇게 메인 주방이 있습니다. 메인 주방 너무 예쁘고 여기에도 천정형 에어컨이 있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식탁 공간이 이렇게 있습니다. 근데 여기에 가장 숨은 공간은 테라스 공간이에요. 여기 나가시면 단독 테라스가 이렇게 잘 갖추고 있습니다. 이 공간 너무 멋진 것 같아요. 현재 세입자 계시는 분도 이 공간에서 캠핑도 즐기시고 이렇게 하고 계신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자, 너무 예쁘죠? 건물이 너무 예쁩니다. 잘 구성되어 있는 거 볼 수가 있겠고요. 저 수납 공간 보시고요. 수납 공간이 잘 이렇게 갖춰져 있고 에어컨도 두 대 있고, 그 다음에 마지막 히든 공간인데요. 자, 또 3층, 한 층이 더 있습니다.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여기는 개인 침실 공간, 다락방 공간이면서 침실 공간인데 이 공간도 작지 않아요. 총 에어컨이 3대가 설치되어 있네요. 이렇게 해서 바닥 자기만의 다락방 공간으로 쓰고 TV도 여기서 현재 시청하고 계시는데 이런 재밌는 공간이 있다라는 게 굉장히 좋고요. 여기서 TV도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에 창도 나 있어서 밖에 답답함도 없고 굉장히 재밌고 특이합니다. 그러니까 방은 하나지만 여기 복층 공간에 이 공간을 또 방으로 쓰고 계셔서 방으로 쓸 수 있는 공간이 두 개, 가운데는 메인 주방, 이런 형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집이 현재 살고 계신 분도 이런 구조의 이러한 재밌는 점 때문에 굉장히 마음에 드셨대요. 그 부분을 확인할 수가 있겠고, 다시 내려가 보겠습니다. 이 테라스 공간이 저는 너무 마음에 드는 것 같아요. <laughs> 테라스 공간이. 네, 너무 멋진 공간입니다. 네. 이곳은 부동산 맛집 노철오 TV입니다.